시작!
기획부터 또 원하는 강사 선생님까지 이렇게 섭외해가지고 본인이 하고 싶어서 온 학생들이잖아요. 좀 더 열정적이고 어, 교사로서 아, 이런 수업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지원해서 온 거라서 매주 오는 불편함이 있어도 굉장히 힘들지 않았고 실력 향상도 됐고 꿈을 펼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가, 왜 그러고 있어? 다리 아플라.
아이들이 영에서부터 십까지 자기들이 스스로 기획을 하고 그리고 실천해내는 모습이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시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술꿈학교 학생들이 자신의 꿈과 끼를 마음껏 펼치는 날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이 무슨 날이죠? 무슨 날이죠?
아, 오늘은 시민과 함께하는 이제 페스티벌 투가 진행되는 날이죠.
제가 컴맹이라서 따라가는 속도가 되게 느렸는데 옆에서 친구들하고 선생님이 이거 하나하나 다 콕콕 집어주면서 그런 거 되게 좋았고 어, 네, 좋았습니다.
그 아이들이 원하는 거를 사실 저는 그냥 알려준 게 다죠. 저는 그냥 아이들이 이걸 알, 알려주세요. 그래서 저는 그걸 알려준 게 단데 그거를 가지고 아이들이 더 추억으로 아니면 더 뜻깊은 활동이나 더 큰 활동으로 자기들이 그거를 쓰는 것을 보고 저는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예술꿈학교가 그 학생 자치예요. 그래서 학생 자치가 어떻게 보면은 어려울 수 있는 면도 있는데
학생들끼리 자치회를 하면서 자기들 의견을 내고
그 행사가 실제로 이루어지는 모습 보고 되게 보람을 느꼈고,
물론 원해서, 원해서 온 거고 지원해서 온 거라서
재밌었어요. 짱!
좋고 재밌고 다양한 활동들이 많으니까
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